좋은 것, 나쁜 것, 그리고 못생긴 것을 특징으로 하는 Look of the Week는 지난 7일 동안 가장 많이 언급된 의상을 풀기 위한 정규 시리즈입니다. 주말 동안 프란치스코 교황의 독특한 이미지가 인터넷에 불을 지폈습니다. 소셜미디어에 널리 유포된 이 사진은 86세의 교황이 청키한 긴 선의 흰색 퍼프 코트를 입고 허리에 신은 채 다른 겨울 날씨의 길거리 옷과 겹친 것처럼 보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교황의 집에서 자주 입는 예복, 지팡이, 그리고 높고 뾰족한 마테르 모자와 같은 전형적인 레갈리아에서 극적으로 벗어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의상은 온라인에서 혀를 내두르는 질문의 쇄도를 유발했습니다. 교황이 새로운 스타일리스트를 구했나요? 그는 항상 스타일리스트가 있었습니까? 리한나의 슈퍼볼 쇼에서 백댄서들의 모습이 영감을 받았습니까? 하지만 무엇보다도 소셜미디어 사용자들은 그 이미지가 진짜라는 것을 믿을 수 없다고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아니었어요. Twitter는 그 이후로 AI가 생성한 것이며 소프트웨어 도구 MIDJOURNEY를 사용하여 만들어졌다는 것을 명확히 하는 여러 최고 성능의 트윗에 상황별 각주를 첨부했습니다. 시카고 출신의 31세 건설 노동자는 그 후 바이러스 이미지의 소유권을 주장했습니다. 인공지능 또는 인공지능 imaging 도구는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문자 메시지를 기반으로 사진을 생성하는 이 기술은 포괄적인 패션쇼를 디자인하고 전체 그래픽 소설을 만들고 심지어 새로운 형태의 건축을 구상하는 데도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이 발전하고 컴퓨터에서 생성된 깊은 가짜 이미지가 점점 더 설득력을 갖게 됨에 따라 많은 사람들은 피실험자의 기관을 제거하는 것, 사람들을 명예훼손 또는 악의적일 수 있는 조작된 시나리오에 배치하는 것을 포함한 윤리적 영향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리고 언젠가 기계학습 기술이 가짜 뉴스를 식별할 수 없게 만들 것인지. 바로 지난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에서 열린 선거자금 수사와 관련해 기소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글을 SNS에 올린 뒤 AI가 만든 트럼프 체포 사진이 들불처럼 번졌습니다. 무죄를 주장하는 트럼프는 아직 어떤 혐의로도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AI와 패션의 미래, 만약 옷을 입는 것이 자기 표현의 중요한 형태라면 AI가 만든 의상은 옷에 내재된 힘과 메시지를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사람의 자율성을 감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교황직에서 각각의 의복은 종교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교환의 조끼의 색깔은 특정한 기념일에 맞추기 위해 특별히 선택됩니다. 빨간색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타내기 때문에 팜선데이, 성금요일, 오순절과 같은 특정한 행사에만 입을 수 있는 반면 분홍색은 1년에 두 번만 착용됩니다. 이와 같이 교황이 특정한 옷을 입고 있는 가짜 이미지들은 이들 밖에서 혹은 수많은 다른 맥락에서 가톨릭 공동체 내에서 공격, 경고 또는 심지어 불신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복장을 디지털로 바꾸는 것은 지속적인 명성 손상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나이트클럽에서 패리스 힐튼이 더 이상 가난해지지 마세요 라고 쓴 염증성 탱크톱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으로 보이는 2005년 의사 사진은 초기 경매에서 가장 인정받는 대중문화 이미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힐튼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더했습니다. 그녀는 2021년에 사람들이 당신이 있는 모든 것을 믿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며 가짜 이미지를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힐튼의 여동생 니키가 디자인한 패션 컬렉션에서 나온 조끼는 실제로 절망하지 마세요라고 읽었습니다. 월요일 바티칸에서 열린 컨퍼런스에서 프란치스코 교황은 인공지능 기술의 출현에 대해 연설하고 과학자들에게 인공지능 기술의 인간적 영향을 고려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비록 그는 자신의 외모에 대한 분노를 특별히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프랜시스는 인공지능과 기계학습의 발전이 인류의 미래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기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과 같이 덧붙이기 전에 나는 이러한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들이 논리적이고 책임감 있게 행동할 수 있는 지속적이고 일관된 약속이 있어야만 이 잠재력이 실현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따라서 나는 여러분의 심리에서 여러분을 격려합니다. 모든 남성과 여성의 본질적인 존엄성을 신흥기술을 평가하는 핵심 기준으로 만드는 됩니다. 라고 프랜서스는 말했습니다. 이것들은 그 존엄성을 존중하고 인간 삶의 모든 수준에서 그것의 표현을 증가시키는데 도움이 될 정도로 윤리적으로 건전하다는 것이 증명돼 갑니다.